우리 주혁이를 패야 되는데 어떡하지? 엄마는 아직 통화를 못했다. 자, 만약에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알까지 전체 R개 알파벳이 있습니다. 근데 오른쪽에 녀석의 값은 n이라고 써보겠습니다. 아, 두 개 순서 바꿀까? n개가 있고 뒤에 더한 녀석은 r입니다. 그런데 음이 아닌 정수면 계산을 어떻게 하겠다고요? 앞에가 n개면은 h 앞에 n이라고 쓸 거고 뒤에가 r이면 r이라고 쓰기만 하면 된다고요? 하지만 자연수라면 어떻게 할 거야?
H R
r개 중에서 n개는 다 일을 미리 줘버리자고?
네.
n개 일을 줘버리면 남는 녀석은 r 마이너스 n이 남나요? 그때는 자연수였을 때는 nh r 마이너스 n이라고 하겠다고요? 미리 한씩 줬으니까 칠 마이너스 삼으로 할 거니까요. 이해되신 거 맞아요?
예.
이 풀이는 딱 정형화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문제는 바로 보자마자 생각해서 푸는 게 아니라 자동적으로 이렇게 할 겁니다. 이건 거의 공식화되어 있습니다. 그럼 산소도 좀 해볼까? 삼 에이치 칠이면 뭐야?
구십칠,
구 씨 칠이면
구십육,
다음 녀석의 값은
구십사,
육 씨 사여서 육 씨 이. 그 답은?
십오,
다음 문제로 갔습니다. 함수의 계수의 값을 구하라고 얘기합니다. 함수의 계수를 구하려고 하는데 x라고 한 집합에 일, 이, 삼이 있고요. y라는 집합에 일, 이, 삼, 사, 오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말이 무슨 말이죠? 밑줄 친 게 무슨 말이에요?
일 함수.
대입하는 값이 같지 않으면 함수값도 같지 않다고 하는 거는 일 대일 함수라고요?
네.
일 대일 함수는 뭘로 풀지? 일 대일 함수는 순열로 푸나요?
예.
첫 번째 일이 갈 수 있는 데가 몇 군데죠? 이가 갈 수 있는 건 몇 군데예요?
네 군데.
삼이 갈 수 있는 건? 그게 오 피 삼이에요?
예.
일 대일 함수의 계수는 순열로 셉니다. 큰 숫자를 대입하면 함수값이 더 큰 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일, 이, 삼에서 일, 이, 삼, 사, 오로 화살표 보내려고 하는데 뒤에는 일, 이, 삼, 사, 오 중에
T,
세 개를 뽑겠습니다. 뽑은 녀석의 값이 예를 들어서 이, 사, 오를 뽑았다고 한다면 화살표를 이렇게 보내도 괜찮은 거니? 안 되죠?
네.
주혁이만 생각이 아무 생각이 없어. 일 대이 관계 제일 작아야 돼요?
네.
클수록 큰 값을 간다고 하니까 이 대이 관계 두 번째 값으로 가야 되고 삼 대이 관계 세 번째 값으로 가야 돼요?
네.
우리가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뽑기만 하면 화살표를 연결하는 방법은 한 가지 방법으로 반듯하게 가는 방법밖에 없죠? 그래야지 큰 숫자를 대입할수록 큰 값에 대응하는 거죠? 그래서 화살표를 옆에 연결하는 방법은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래서 큰 녀석을 대입하면 큰 값이 나온다는 문제는 반드시 그냥 조합으로 풀기만 하면 됩니다. 뒤에 거에서 화살표 받을 세 곳만 선택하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등호가 들어있는 부등식인가?
네.
여기에 등호 있죠? 등호가 있다는 말은 예를 들어서 싹 다 일만 뽑아도 돼?
네.
싹 다 일만 뽑아도 그냥 일은 일로, 이는 일로, 삼도 일로 가면 돼?
네.
그래도 큰 녀석을 대입할 때 같은 값이 나오는 게 허용되니까 만약에 이 두 번, 오 한 번 뽑으면 화살표 어떻게 연결해?
네. 이,
일의 값은 이로, 이의 값도 이로, 삼의 값 오로 가면 돼?
네.
날 좀 납득하셨나요? 그럼 이 조건을 만족할 겁니다. 일을 여러 번 뽑아도 되고 이를 여러 번 뽑아도 돼?
네.
그럼 일, 이, 삼한테 화살표를 받을 녀석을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중에 중복을 허용해서 세 개를 뽑아? 중복을 허용해서 세 개 뽑았을 때는 화살표를 연결하는 방법은 한 가지라고요?
네.
이해된 거 맞으세요?
네.
등호가 사용된 부등식으로 표현된 함수는 반드시 중복조합으로 문제를 풉니다. 산수 해볼까? 얘가 몇 가지죠? 되신 거 맞으세요? 왜? 어?
칠십삼.
아, 선생님이 삼인데 이라고 봤니? 그럼 삼십오 가지인가요?
예.
지금 하는 게 어렵지 않아서 머릿속에 들어갔을 것 같은데? 맞나요? 자, 그런데 한 문제 정도 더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부모님의 문제 중에 음이 아닌 정수라고 나오지 않았어요. 여기서 음이 아닌 정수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자연수라고 말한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걸 만족하는 해를 개수를 구하라고 합니다. 나는 음이 아닌 정수였을 때와 자연수였을 때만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A라고 하는 숫자를 x 플러스 일이라고 하고 B라고 하는 녀석의 값을 y 플러스 일이라고 하고 C의 값을 z 플러스 일이라고 쓴다면, 그럼 이것들은 이 범위에 해당하는 녀석이라면 A의 값은 영 이상, B의 값도 영 이상, C의 값도 영 이상인가요?
네.
그럼 영 이상인 A, B, C에 대해서, 즉 의미 아닌 정수 A, B, C에 대해서 X값 대신에는 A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요?
네.
Y 대신에는 B 마이너스 일을, Z 대신에는 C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라고요? 따라서 A, B, C를 더했을 때 뭐라고요?
십이.
그럼 의미 아닌 정수였을 때 이거의 순서쌍 계수 구하는 거랑 엑스와이 순서쌍 계수는 똑같을 겁니다. 순서쌍 계수는 어떻게 구하자고요?
삼, 칠,
의미 아닌 정수니까요? 따라서
사, 이,
그럼 값이 뭐죠?
십일.
좀만 더 해보겠습니다. 오 번으로 갔습니다. 오 번에서 더해가지고 삼보다 작거나 같도록 하는 의미 아닌 정수의 순서쌍 계수가 필요합니다. 나는 오른쪽에 있는 게 등호로 정리된 것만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문제가 요구한 거는 이 값이 빵 나오는 순서쌍 계수, 이 값이 일 나오는 거, 이 나오는 거, 삼 나온 거를 다 구하면 되겠군요.
예.
의미 아닌 정수라고 써 있습니다. 첫 번째 건 몇 가지예요? 두 번째는요.
칠.
의미 아닌 정수니까요.
네.
앞에가 네 개, 뒤에가 일, 영, 일, 삼이라고 써 있으니까 이거 계산해서 더하면 되겠네요.
네. 예.
첫 번째 거는,
삼십, 영,
두 번째는,
사십, 십, C
한 가지, 네 가지, 열 가지, 스무 가지? 그럼 삼십오 가지인가요? 이해되시죠? 십구 번으로 갔습니다. 십구 번은 음이 아닌 정수 A, B, C, D의 모든 순수상 계수가 필요합니다. 문제가 특이합니다. 수능 기출문제로 갑니다. 나는 더해가지고 누구 의미 아닌 정수를 풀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마이너스 D 하나만 특이한데요? 다 플러스인데 얘 혼자 마이너스인데?
네.
그럼 난 문제를 못 풀어. D라고 하는 숫자만 가정하려고요. D의 값은 사 이하의 숫자야?
예.
그럼 D의 값이 사 이하의 숫자였을 때 D의 값 의미 아닌 정수라고?
네.
그럼 D가 될 수 있는 건 영, 일, 이, 삼, 사? 그럼 D한테 영, 일, 이, 삼, 사를 대입하려고. 이해되신 거 맞나요?
네.
첫 번째, D의 값이 빵이라고 한다면 A, B, C를 더해가지고,
구.
근데 이런 조건도 있어?
네.
C의 값이, 근데 A, B의 값도 의미 아닌 정수인가요?
예.
C의 값도 의미 아닌 정수인가요?
네.
그럼 지금은 순수상 계수가 몇 개야?
삼, 시.
다 의미 아닌 정수니까요?
네.
산수했더니
십일, C,
십일 씨 구, 십일 씨 이어서
십오,
두 번째, D의 값 일이라고 한다면, D가 일이라고 한다면 A, B, C 더해가지고,
십이.
하지만 C의 값은 A, B의 값은 의미 아닌 정수인데 C의 값은 자연수야?
네.
그래서 선생님 지금 C라고 하는 값 대신에 C 다시라고 쓰려고. C 다시를 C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다면 C 다시의 값은 의미 아닌 정수인가요?
네.
그럼 C값 대신에 뭐라고 대입해?
G 다시.
C값 대신에 C 다시 더하기 일을 대입한다면 이를 이항해?
네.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C 다시의 값은 이해되신 거 맞나요?
예.
그럼 지금 여기 있는 A, B, C 다시는 의미 아닌 정수인가요?
네.
그럼 몇 가지야?
오십오 가지.
똑같이 삼 에이치 구니까 오십오 가지예요?
네.
D의 값이 이일 때로 갔습니다. D가 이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은
십오.
구 더하기 이어서 십일?
네.
근데 C의 값은
음,
네, D가 이니까 이 이상입니다. 이번에는 C-를 뭐라고 놓으면 좋을까?
T 마이너스 이.
그럼 이건 영 이상인가요?
네.
그럼 이거 세 개 모두 의미 아닌 정수가 되겠네?
네.
지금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이 또 구야?
네.
몇 가지야?
오십오.
느낌이 왔네. 앞으로 무조건 오십오네. 그러면 D가 몇일 때까지 할 거라고?
아,
그럼 몇 가지야?
칠십오.
이게 수능 기출문제래. 우습네. 이해되신 거 맞나요? 특이한 녀석 한 가지만 숫자를 대입해서 풀었습니다. 자, 이 문제도 풀어보겠습니다. 두 개의 집합이 있습니다. 두 집합에 대해서 X라고 한 집합은 원소가 일, 이, 삼, 사, 오, Y 집합은 일, 이, 삼, 사, 오, 육입니다. 더 큰 숫자를 대입했을 때 어? 등호 들어있는데?
예.
크거나 같은 게 나온다는데? 그럼 무조건 뭘로 풀라고?
중복조합.
네, 써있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 중복조합을 사용하라고 합니다. 중복조합을 사용할 건데 일 대입한 거랑 삼 대입한 것 중에 누가 더 크다고? 삼 대입한 게 더 크거나 낫다고?
삼, 네.
근데 합해서 오 나온다며.
네.
함수값은 이것 중에 하나고. 그럼 누구누구가 가능해?
일, 사, 이, 삼.
딱 이 두 가지만 가능해요?
네.
그럼 구분하면 되겠구만. 첫 번째, 일, 사였을 때 하려고요. 일, 이, 삼, 사, 오에서 화살표를 보내고 싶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으로 화살표 보내고 싶습니다. 일의 값은 일로 가고 삼의 값은 사로 갔을 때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 삼, 이라고 하는 숫자가 갈 수 있는 데가 몇 군데야? 같은 값으로도 갈 수 있다는 것 같은데?
네. 네.
자, 이가 갈 수 있는 데가 몇 군데예요? 자, 이가 갈 수 있는 건 네 군데입니다.
사하고 오를 화살표를 또 보내야 되는데 사, 오가 갈 수 있는 곳은?
세
어? 첫 번째 건 그냥 이가 갈 수 있는 게 네 군데였는데 사, 오가 가는 거는 몇, 어떻게 구하지 경우의 수를?
E, H, 삼,
뒤에 있는 사, 오, 육이라는 세 개의 숫자 중에 사하고 오한테 화살표를 받을 녀석을 중복을 허용해서 두 개 뽑아야 되겠네?
예,
선생님이 지금 천천히 말했던 걸 문제 풀 때마다 스스로 생각하는 거야. 사하고 오한테 화살표 받을 두 녀석의 값을 중복을 허용해서 뽑겠습니다. 뒤에 있는 세 개 중에 사하고 오한테 화살표 받을 두 개를 뽑았습니다. 뽑은 게 예를 들어서 사하고 오를 뽑았으면 화살표는 사는 사로 오는 오로 가는 거죠?
예,
화살표 연결하는 방법은 어차피 한 가지입니다. 되신 거 맞나요?
예,
얘가 누구라고?
G,
사시.
이십사,
두 번째 걸로 갔습니다. 일, 이, 삼, 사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으로 갈 건데 일의 값은?
이,
삼의 값은? 자, 이가 갈 수 있는 데가 몇 군데예요?
구,
이는 둘 중에 아무데나 가도 되니까 이는 두 군데입니다. 사하고 오의 값이 갈 수 있는 곳은?
네,
그럼 경우의 수 어떻게 구해요?
사, H,
그럼 알아서 화살표는 갈 거니까요?
예,
앞에 건 두 가지, 뒤에 거는 오십사, 오십이니까 열 가지?
네,
답은 사십사 가지인가요? 할만하죠? 숙제를 좀만 더 내줄까? 내일까지? 어떻게 생각해요? 안 돼요? 딱 중복조합만 해요?
네, 네,
파란색 카드가 한 장, 빨간색이 네 장, 노란색이 네 장, 초록색이 네 장이 있는데 이 중에 네 장의 카드를 택하는 경우의 수가 필요합니다. 파란색 카드를 뽑는 거 A개, 빨간색을 뽑는 건 B개, 노란색은 C개, 초록색은 D개 뽑겠습니다. 근데 이런 값들을 합쳐가지고 몇 개 뽑으라고요?
네,
네 개 뽑으라고요? 근데 문제되는 건 요게 문제인 것 같은데 파란색이 하나밖에 없다는 게,
네,
다른 것들은 빵개, 네 개, 빵개, 빵개 뽑아도 되지. 빵개, 세 개, 한 개, 두 개 뽑아도 되지. 이거야. 한 개, 빵개 뽑아도 되지.
아,
다른 것들은 이렇게 뽑아도 괜찮을걸?
다 네 개까지 뽑을 수 있는 거니까. 근데 문제되는 거는 이 값이 A라고 하는 녀석의 값이 한 개만 뽑을 수 있는 거잖아. 한, 많으면 한 개까지. 그럼 A라는 값은 이가 될 수 없고 삼도 될 수 없고 사도 될 수 없다는 얘기야? 그러면 A라고 하는 숫자를 숫자를 대입해서 푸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A가 될 수 있는 값은 A가 영이었을 때는 나머지만 더해서 네 개를 뽑는 건가요?
네.
A가 일이었을 때는 나머지만 더해서 세 개를 뽑는 건가요? 그럼 첫 번째 건 경우의 수가 뭐죠?
삼 H 사.
두 번째 건 경우의 수가 뭐죠?
삼 H 사.
위에 거는,
오 C
밑에 거는
오 C.
다 해서 스물다섯 가지인가요?
예.
이해된 거 맞으세요?